Hi there, everybody. Welcome back to the classroom. Your good friend Jana Kim. Good to talk to you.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listening 따라잡기 시간에 배운 거 모두 리뷰, 리뷰, 리뷰 하셨어요? Good for you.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역시 우리가 과연 잘 듣기 위해서는 무엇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를 대화문을 통해서 일단은 확인하시고 그리고 난 후에 저와 함께 Let's go over the dialogue line by line. First of all, you need to listen very carefully to the dialogue. Alright? Listen carefully.
This is my father.
Nice to meet you.
This is our baby.
How old is she?
네, 여러분 어떠세요? 잘 캐치해 보셨어요? 일단 우리말부터 던져드립니다. 이쪽은 저희 아버지입니다. 우리가 누굴 만났을 때 이 옆에 계시는, 그러니까 제 3자에게 나의 옆에 계시는 분을 소개하게 되는데 이분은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말할 때 어떻게 표현할까요? 귀로 들으셨을 때 가장 먼저 캐치됐던 단어가 this is 누구누구가 되겠죠. This is my 누구. 자, 그 뒤에 나오는 명사만 변형하면서 여러분들이 발음해 주시고 그 부분을 잘 캐치하시면 되겠는데 this is my father 나왔어요. 자, 발음 캐치하셨을 때 이 F 발음 쉬운 것 같으면서도 많은 분들이 이 F 사운드와 B 사운드를 잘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F 해야 되는데 B 하시고 B 해야 되는데 F 하시고 어떤 경우에는 P 이 소리와 F 이 소리도 또 이 소리는 그 소리가 아닙니다 라고 느낄 정도로 혼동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자, F 사운드는 윗니로 아랫입술을 살짝 앞에서 뒤로 긁어주면서 나는 소리로 들리게 됩니다. 제대로 들을 수 있는 키포인트가 있다면 입 모양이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저희 아버지이십니다. This is my father 이라고 했더니 자, 소개를 받았으면 인사를 해야 되겠죠. 더군다나 아버님이라고 하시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How would you like to say that in English? Right. Nice to meet you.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처음 만나게 되면 안녕이 아니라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이렇게 발음하게 되는데요. 이때 발음의 현상, 우리 귀에 들리는 소리 자체가 nice to meet you가 아니라 nice to meet you, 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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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 이런 식으로 발음이 들리게 되죠. 왜 그러는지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리고요. 계속해서 그 다음 라인 볼까요? 얘는 우리 아가입니다. 아마도 아버님이 며느리를 소개한다거나, 그쵸? 아가라고 해서 응애 응애 아가뿐만이 아니라 우리 식대로 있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막내 아가라고 표현하시게 되는데 그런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This is our Baby라고 했어요. 가만히 있어봐. 영어는 baby가 나왔다면 이거 정말 응애 응애 아기인 것 같은데 애칭으로 표현할 때도 우리 아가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This is my baby 라고 할 수 있고 This is my daughter-in-law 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고 맨 마지막 부분에 right, 몇 살인가요? 나이를 묻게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표현이죠. How old is she? How old is she? 자, 대화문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발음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how old 뒤에 is she, is의 s 사운드와 she의 s 사운드가 겹자음이에요. 그래서 원어민들은 발음할 때 한 번만 발음하게 됩니다. 두 번째 s 발음은 탈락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굳이 듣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발음이 흘러가듯이 How old is she로 들리지 않고 How old is she, is she, is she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듣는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대화문에 관한 짧은 설명은 끝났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놓친 부분을 캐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Listen one more time.
This is my father.
Nice to meet you.
This is our baby.
How old is she?
Alright. 자, 그러면 발음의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영어는 크게 기능어와 내용어로 나눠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대화문에서의 기능어는 비동사 is, 그리고 소유 대명사 my, 그리고 전치사 to, 역시 our. 얘네들은 원어민이 발음들을 할 때 아주 약하고 빠르게, 왜? 문법적인 역할만 할 뿐이지 내용을 전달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약하고 빠르게 잘 들리지 않는 부분이 이런 부분들이 되겠다. 밑줄 쫙 그시고 기억해 두시고요. 내용어는 this, father, nice, meet, you, baby, how old. 얘네들은 모두 다 내용어에 속하기 때문에 잘 들리지 않는 가운데 그나마 잘 들리는 부분이 바로 내용어들이라는 거 이렇게 정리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한 자음과 자음으로 만나는 소리 자체가 두 번째 자음이 탈락되는 현상, 두 번째 자음이 탈락이 되어져서 그 소리 발음이 우리에게 전달이 안 되게 되는데 이런 경우죠. Next time. 우리는 next time 이렇게 되는데 귀에 전달될 때는 next time, next time, t 사운드가 한 번만 발음되게 되겠고요. 두 번째, side dish가 아니라 side dish. d 사운드로 끝나고 뒤에 똑같은 d 사운드이기 때문에 한 번만 발음. 세 번째, total loss인데 total L 사운드 겹자음이죠. 그래서 total loss, total loss 연결되어져서 소리가 들리게 되고 last but not least, half full이 아니라 half full, half full 이런 식으로 겹자음은 두 번째 자음이 탈락한다는 거, 요것만 잘 기억해 두시고 반복적으로 청취 연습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Well, this is it. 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 bye.